예, 귀한 찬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사랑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자, 사랑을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성령 강림에 대한 내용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는데, 이제 여기에 대해 조금 밝은 분들은 목사님 어떤 해는 5월달에 성령 강림절이 들어있고 어떤 해는 6월달에 막 들어있고 그러네요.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성경의 흐름을 조금 아는 분들이고, 전혀 모른다, 그럼 성경의 흐름을 조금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성경에 관한 것들을 쭉 할 건데 설교 어렵습니다. 그럼 매일 설교 쉬운 설교만 들으면 안 되고 조금 어려운 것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꾸 자꾸 듣다가 보면 여기 하나씩 하나씩 눈이 뜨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구약에 대한 관심도 갖게 되고요. 아, 구약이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신약과 연결이 되네. 이렇게 해서 자꾸 성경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요. 성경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면은 신앙의 열정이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하나하나 이제 설명을 할 것인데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성령 강림 주일이 어떤 해는 5월 달에, 어떤 해는 6월 달에 들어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부활절을 중심하여 성령 강림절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부활절이 매월 3월 달에만 있어요? 아니면 또 4월 달에만 있을까요? 3월 달에도 있고 4월 달에도 들어있고 그래요. 왜 그럴까? 부활절을 지정을 할 때에 AD 325년 니케아 정교회에서 부활절 날짜를 정할 때에 춘분을 중심으로 춘분이 지나고 만월이 지난 그 첫 주일날을 부활절로 지킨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춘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부활절이 정해져요. 부활절이 정해지면 그때 부활절을 중심하여 성령 강림절이 자동적으로 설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표를 보면서 부활절과 성령 강림절의 이 관계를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 그럼 부활절이 있습니다. 예. 자, 부활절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며칠 동안 이 세상에 계셨을까요? 40일. 오늘 본문 사도행전 1장에 보니까 40일 동안 계셨대. 3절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40일 동안 계신 거예요. 그리고 하늘나라로 승천해 가셨습니다. 승천하시면서 그 모인 무리들에게 부탁의 말씀을 합니다. 무슨 부탁의 말씀인가 하면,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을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래. 그래서 기다리는 중에 며칠 만에 성령이 임하게 되었는가 하면 며칠 만에? 10일 만에 성령이 임하게 된 거예요. 그러면 40 더하기 10은 얼마일까요? 50이야. 그래서 이 40 더하기 10 여기 하면은 50이니까 오순절. 그런데 이 오순절이라고 하는 명칭을 생각해 볼 때 그 신약 시대에 갑자기 생긴 용어가 아니라 이건 구약 시대부터 있었던 용어예요. 자, 그러면 이 오순절과 성령 강림절과의 관계를 설명하길 때에 유월절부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지킨 절기가 유월절이거든요. 유월절을 지킨 때부터 며칠째 되는 날을 오순절이라 그러는가 하면 50일째 되는 날을 오순절이라 그래요. 무슨 절이요? 그렇습니다. 오순절 말고 다른 말로 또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칠칠절이라고 불러요. 무슨 절? 자, 그래 오순절이라는 용어와 칠칠절이라고 하는 용어를 여러분이 들어두셔야 구약 성경 통독을 하며 읽을 때에 칠칠절이 어떻고 오순절이 어떻고 뭐 이럴 때에 아, 나 저거 어디 들어봤다. 어디서? 그렇지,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칠절 오순절 할 때에 순자가 무슨 순자일까요? 그리 열흘 순자야. 그러니까 열흘이 몇 번 온다는 거야? 그렇지. 열흘이 5번 오니까 며칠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순절이야. 그러니까 유월절 지킨 때부터 50일째 되는 날을 오순절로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오순절 날은 무엇과 같은 날인가 하면 이제 농사를 해가지고 첫 번 농사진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 이것을 맥추절이라 그래요. 무슨 절? 아, 그러므로 오순절과 맥추절은 이건 동일한 거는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날짜를 계수를 해가지고 이제 50이라고 하는 날짜를 계산하는데 칠칠절 할 때 7 곱하기 7은 얼마일까요? 그렇지, 7, 7이 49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날짜를 7주를 계산하고 그것을 지난 다음에 50일째 되는 날에 드리라 그래서 이것을 칠칠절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무슨 절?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순절 777 요게 49, 50 요 의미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오순절날에 구약의 성도들이 맥추절로 하나님 앞에 다 추수의 기쁨을 가지고 첫 번 추수를 영광을 돌린 것을 기념하여 오순절, 맥추절, 77절 요렇게 이게 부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오순절이구나. 그럼 이제 오순절과 부활절의 이제 이 성령 강림절의 생각을 이렇게 쭉 해보면은, 자, 예, 성령의 강림이 막 임했잖아요. 근데 이 성령이 임한 때가 무슨 절인가 하면 오순절 날이에요. 무슨 날이라고? 그래서 오순절 성령 강림 그렇게 하는 이야기가 바로 그거예요. 그러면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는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의 선지자가 예언하였는데 그 예언하였던 내용이 그대로 성취된 거예요. 구약의 어떤 선지자가 예언을 했을까요? 요엘 선지자가. 그렇습니다. 요엘 선지자가. 그래서 우리가 요엘 선지자 요엘서 2장에 보게 되면은, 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너희 젊은이들은, 너희 늙은이들은 뭐 이렇게 환상을 보고 꿈을 꾸며 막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게 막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꿈을 꾸고 이런 내용이 복음 이 CCM으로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오지. 그리고 오늘 오후 시간에 이 찬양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 되지. 그렇습니다. 큰일 났네. 인쇄 다 해놨는데 목사가 또 곡 하나를 추가하라 그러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 강림절과 관련된 찬양을 오늘 오후 시간에 한번 이렇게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요엘서 2장에 여러분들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시고, 아, 요엘 선지자가 성령이 임할 것에 대한 예언을 하였고, 아이고야, 이게 700, 800년 지나니까 이 말씀이 이루어졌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제 몇 날이 못 되어 너희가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그래요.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본문 말씀 한번 볼까요? 본문 말씀 한번 사도행전 1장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5절 말씀, 4절 말씀, 4절 말씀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자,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 그 약속하신 것이 무엇일까? 뒷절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자, 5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자, 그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에 대한 약속의 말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기다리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몇 날이 못 되어 10일이 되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10일이 되어 오순절날이 성령의 역사가 다락방에 기도하던 120명의 사람들에게 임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임하였거든요. 임하였는데, 자, 한번 볼까요? 여기에 나타난 현상 중에 방언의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오순절날에 나타난 방언. 그렇습니다. 120명의 사람들이 다 성령 충만을 받고 여기에 방언을 하는데, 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무슨 역사인가 하면은 그에 모인 사람들이 방언을 하는데 그 당시에 이 모인 사람들과 함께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데 이 각국에서 사람들이 모였는데 그 사람들이 언어가 다 달라. 언어가 다 다른데 세상에 자기 있는 나라 말로 다 알아들어. 누가 통역하는 사람도 없는데. 놀라운 역사예요. 놀라운 역사. 그럼 몇 나라 사람들이 모였는가 하면은 여기에 14 내지 15개국의 사람들이 이곳에 모였는데 각자 자기네 나라 말로 다 알아듣는 거예요. 자기네 나라 말로 다 알아듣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역사인지 한번 말씀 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2장으로 넘어가면은 5절 말씀, 6절 말씀 한번 볼까요? 5절 말씀, 6절 말씀, 자, 시작. 방언으로 말하는데 이 방언 자체도 놀라운 역사인데 더 놀라운 것은 무언가 하면은, 자, 볼까요? 이제 8절 볼까요? 8절 보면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이 다 알아듣는 거예요. 이제 서로가 다 알아듣는데 11절 가서 볼까요? 이제 10절부터 나라 이름들이 쭉 나와요. 이런 사람, 이 나라, 저 나라 쭉 나오는데 11절 다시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통역하는 사람도 없는데 자기네 나라 말로 다 알아듣는 거, 전부 다 알아듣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이게 놀라운 역사예요. 놀라운 역사. 이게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순절에 있었던 이 방언과 고린도 교회에 나타났던 이 방언을 비교를 해보게 되면 조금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차이점과 공통점이 있는가 하면 사도행전 오순절에 임하였던 방언을 무슨 방언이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언어적 방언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그럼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방언을 무슨 방언이라고 하는 은사적 방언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차이점이 있는데 사도행전에 나타났던 이 방언은 각 나라 사람들이 자기 나라 말로 모두가 다 알아듣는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이 방언은 다른 사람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 거예요. 누구만이 안 듣는가 하면 통변의 은사를 받은 사람만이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방언은 너나 나나 다 알아듣는 방언이었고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은사적 방언은 못 알아듣는 거예요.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면 은사적 방언이든지 언어적 방언이든지 다 이것을 허락하신 분은 누구야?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성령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은사를 위하여 방언 주시고 사역을 위하여 방언을 주시고 이건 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오순절에 임한 성령의 역사는 방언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나타나는 모든 사역의 현장 속에 놀라운 성령의 역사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시작을 하는데 성령을 받고 보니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하면 이 사도들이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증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신앙의 열정이 생겨 말씀을 막 증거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그렇죠? 잡혀가도 괜찮습니다. 매를 맞아도 괜찮고요. 옥에 갇혀도 괜찮고요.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설교를 하는데 이게 막 설교를 하는데 어떤 설교를 하는가 하면은 이 지금 성령의 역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이루어진 것이고 그 모든 일을 위하여 수순을 밟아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구세주, 우리를 대속의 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지만 너희들은 어떻게 했는 줄 아느냐? 너희들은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느니라. 이 설교하면 유대인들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싫어하지. 니들이 죽였다 하는데. 그래 이처럼 그러면 니들이 네 살인자라 이러면 이러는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 분명히 이 설교를 하면 미움 살 것도 알아요. 잘못하면 죽을 것도 알아요. 그러나 베드로는 담대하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왜 그럴까요? 베드로 속에 무엇이 역사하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한번 볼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36절, 우리 2장 36절 가서 볼까요? 2장 36절. 자, 시작. 그렇습니다. 너희들은 필요 없다고 그냥 버린 돌처럼 취급하고 필요 없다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죽였다 이거예요. 죽였다. 그러니까 이 설교를 받은 사람들이, 아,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 살인자가 되었네. 그러면서 많은 무리들이 마음속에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 그러면 성령이 역사하면 뭐가 나오게 되는가 하면 뭐가 나올까요? 회개가 나오고 죄를 깨닫고 이런 놀라운 역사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37절 말씀 한번 볼까요? 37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죄를 깨닫고 우리가 어찌할 거리 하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죽였네, 우리가 죽였네. 그래서 이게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자기가 죄인인 줄 몰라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교회 나오시고 이렇게 다 예수 이름 앞에 부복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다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예수님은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런 신앙의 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깨닫지 못하면 내가 죄인인 것도 모르잖아요. 죄를 모르는데 어떻게 이런 신앙의 행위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을 향하여 어찌하면 좋을까, 어찌하면 좋을까. 그럴 때 베드로가 그들에게 설교하기를 너희가 다 회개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성령으로 선물 받으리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38절 시작. 자, 그렇습니다. 자, 요 38절, 2장 38절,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이름의 세례를 받으면 성령으로 선물 받으리. 이 말씀에 대한 이 복음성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 그렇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이름에 세례를 받으면 찬양이 있어요. 죄사함 받은 내게 우리 주님은 성령으로 선물 주시리. 이 찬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습니다. 두 번째 곡으로 오후 시간에 이 찬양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면 하기 전에 새로 나오신 분들은 목사님 뭔 소리 하노? 나는 조용필의 허공밖에 모르는데 이거 그러면 그 맛보기라도 한번 보기 위하여 한번 자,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예수 이름에 세례를 받으면 죄사함 받은 내게 우리 주님은 성령으로 선물 주시리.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나의 죄를 회개하리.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보혜사가 오셨네. 너희가 믿을 때에 주가 약속한 성령 받았느냐? 그의 약속을 믿고 주께 구하면 성령으로 충만케 되리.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으라. 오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으라.
네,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됐습니다.
너희가.
예, 오늘 저녁 때 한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내 죄도 깨닫고 다 그렇게 됩니다. 또 이제 성령 받음의 증거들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면은, 과거에는 내 거 내 거 그랬는데 이제는 내 거가 아니라 모두의 것. 왜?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들에게 다 제공한 것들을 우리가 받고 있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라 세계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것. 그러니까 서로 나누자. 필요를 채워주기도 하고 통용하기도 하고, 이게 성령 받으니까 초대교회 성도들 속에 이런 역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어떤 역사가 있었는가 하면은 이제 모이자. 성령 받으니까 역동성이 생기더라 이거예요. 어디에 모이자? 성전에 모이자. 그러니까 성전에 모여서 뭐 했는가 하면 기도하자. 그 기도하고 찬양하자. 찬양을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성전에서만 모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집에서도 모이자. 그 집에서도 모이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구역 예배할 때 다 모이잖아요. 이게 다 초대교회의 그 모델을 삼아가지고 교회에서 찬양 기도 또 뿐만 아니라 구역 예배 때 집에서 이렇게 모여요. 그 집에서 모일 때에 그 사람들은 떡을 떼기도 하고 이렇게 기쁨을 나누기도 하고 교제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역 예배 드릴 때에 과일도 내놓고 차도 마시고 뭐 사탕도 내놓고 젤리도 내놓고 볼락 매운탕도 하고 뭐도 다 전부 다 하는데 예. 그래서 금요일 날은 혹시 구역에서 먹다 남은 찌꺼기라도 안 가져오나 기다려지는데 안 가져오네. 예. 구역에 교제가 없었는가 봐요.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이렇게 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생기는가 하면은, 우리 구역원들 중에 누군가가 내 집에 와서 나를 위하여, 우리 가정을 위하여 한 사람이라도 기도하겠구나. 그런 마음이 생기면 다른 사람 오는 것을 기뻐할까요? 싫어할까요? 기뻐하지. 구역 예배 돌아오는 것을 기뻐할까요? 안 기뻐할까요? 기뻐합니다. 그런데 성령이 역사하기보다는 악령이 역사하면 구역 예배가 귀찮습니다. 다른 사람이 오는 걸 싫어해. 저 집에 또 애기 데리고 올 건데 저 애기가 또 이것 어지럽히고 저거 어지럽히고 이곳에 낙서하고 저곳에 낙서하고 뭐 찍고 저거 찍고, 이렇게 될까 안 될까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하면 아이가 오든지 누가 오든지 저 아이가 조금 뭐 이렇게 물건을 뭐 괜찮아요. 어떤 분이 계시는가 하면 구역 예배 오게 되면 모두가 다 긴장을 하는데 그 아이가 조금 뭐 새우깡 부스러기 떨어뜨릴까 뭐 어떻게 할까 조금만 뭐 떨어뜨려도 걸레 가지고 있다가 아이가 뭐 떨어뜨리면 이러면 그 어머니가 마음이 편할까 안 편할까요? 조금 낙서를 하면 어떻습니까? 각 교회마다 어린 주일학교가 다 있는데 그 주일학생들이 다니면서 떠들기도 하고 여기 낙서도 하고, 여러분 벽에 낙서하니까 어린이지 어른이 낙서하겠습니까? 그래 그 수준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거 갖다 낙서했다고 그냥 뭐 이렇게 야단치고 뭐하고 그러면 다음에 그 아이가 교회에 오겠느냐고.
떠들어도 괜찮아요. 왜? 제가 어릴 때 떠들었거든. <laughs> 그렇습니다. 어린이니까 떠들고, 어린이니까 아이니까 부스레기 흘리지. 그 흘릴 때마다 그냥 자기 집주인이라고 가서 닦고 흘리고 뭐하고 이러면 그 집사님이 다음에 구역예배 오겠느냐고. 성령 충만 받은 사람의 모습은 이런 거 다 감당할 수 있고 기쁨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초대교회는 기도하고 집에서 모이고 아름다운 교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다섯 번째는 성령의 역사로 기적과 이적, 표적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치료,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고 놀라운 역사들이 초대교회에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 받은 증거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과연 초대교회 성령의 역사가 이처럼 교회를 아름답게 세웠고 가정을 아름답게 세웠는데 나는 내 신앙을 한번 보는 거예요. 나는 성령으로 거듭났느냐 이 말이에요. 말씀을 받을 때에 무슨 감이 있느냐 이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그게 동조하고 싶은 아멘의 역사가 있느냐 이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이게 하나가 될 수가 있고 성령의 역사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반응할 수가 없어. 왜? 전혀 성령과 관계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지시대로 사는가? 성령께서 가라 하시면 가고 멈추라 하시는 곳에서 멈출 수 있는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삶을 통하여 영광이 될 만한 삶의 열매가 있는지 우리는 성령 받은 것을 입으로가 아니라 삶으로 증명할 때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예수 영광 나타내고 삶의 열매들 많이 거둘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허락하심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꼭 우리 심비에 새겨지게 하시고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에 내 중심이 아니라 성령의 모든 지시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